조선일보 기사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법원 판결 이후에 조선일보의 송혜진 기자는 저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저는 인터뷰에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은 대한민국의 법치가 사망했고 이것은 분명히 역사의 진실 재판을 다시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에 사면 문제가 얘기 많이 나왔을 때 박근혜 대통령은 사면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신변에 대한 어떠한 말씀도 하신 적이 없다고 송혜진 기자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송혜진 기자의 말에 따르면은 그 기사 내용에 조원진 대표도 자주 우시기도 한다고 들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은 조작입니다. 송혜진 기자는 분명히 조원진 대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실명을 거론하고 기사화를 해서 자주 우시기도 한다, 누구누구가 자주 우시기도 한다고 들었다, 이렇게 기사를 위로 올렸는데 조선일보의 정치부장이 그 사람의 이름을 빼고 조원진 대표라는 거짓으로 이름을 집어넣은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절대 굴종하지 않으신다고 확신을 갖고 있고, 절대 좌파 독재 정권의 탄압에 굴종은 물론 우신다는 것은 말 자체가 되지 않다고 얘기하고 또 그렇게 지금까지 생각합니다. 제삼자가 이렇게 자주 우시기도 한다고 들었다는 얘기를 기자가 기사 쓴 내용과 전혀 다르게 전혀 다르게 우리 공화당의 공당의 대표인 제 이름을 넣은 것은 이것은 거짓이고 조작이고 음해입니다. 조선일보에 공식적으로 사과와 정정보도 요구를 했습니다. 송혜진 기자는 저에게 세 번의 사과를 했고 인터넷판에 조원진 대표라는 이름을 빼고 다른 친박계 인사라고 또 비켜가는 글을 썼습니다.
조선일보에 경고합니다. 만약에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중으로 정정, 공식적인 정치부장의 사과와 정정 보도가 나오지 않으면은 언론중재위뿐만이 아니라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자유우파 국민들과 함께 조선일보의 거짓 조작 보도에 대한 강력한 대처를 하겠습니다. 송혜진 기자는 본인의 잘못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분명하게 위에서 부장이 이름을 빼고 특정 이름을 빼고 조원진 대표 이름을 넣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조작입니다. 조선일보가 더 이상 우리 공화당과 우리 공화당 당대표인 저에 대해서 조작, 음해하는 행위가 없기를 바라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정정보도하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의 법률 지원단, 음, 또 법률 관련 팀에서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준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최보식 기자가 했던 얘기도 기억이 납니다. 우리 공화당이 박바정당이냐고, 응? 그렇게 물었을 때 제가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 탄핵 무효 투쟁과 무죄 석방 투쟁과 동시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는 그러한 정당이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만을 위한 그러한 정당이 아니라는 부연 설명, 앞에 설명을 다 빼버리고 우리 공화당은 박바 정당이 아니라는 활자로 저를 음해했지 않습니까? 의도가 어떻든 간에 인터뷰 내용을 왜곡적으로 오해할 수 있는, 구독자가 오해할 수 있는 일을 벌써 우리는 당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월 십오일자 조선일보 기사는 이것은 의도된 조작이다.
조선일보가 즉각적인 사과와 정정보도를 하기를 바랍니다. 김학의 법무부 장관 출국 관련 공익제보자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권력기관의 종사자들이 증거를 조작해서 구속영장을 허위로 작성하는 것은 무법시대로 돌아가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권력기관이 구속영장을 허위로 조작한 거하고 일선 기자가 인터뷰한 기사 내용을 부장이 이름을 바꿔치기 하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권력기관은 대한민국의 거대 언론도 국민들은 언론의 권력기관으로 봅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사과와 정정보도만이 이 사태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에서는 법적 준비뿐만이 아니라 이 사태에 대한 진위를 밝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의 각성과 사과와 정정보도를 요구합니다.